네, 시마노 크로나크 150HG 모델입니다. 지금 돌려보면요, 회전소음이 굉장히 좀 많이 납니다. 지금 아마 메모에서 오일을 많이 주유하셨다고 하셨거든요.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그리스는 상당히 지금 경화되어 있는데 오일을 뿌려가지고 다 녹아있는 그런 상태고요. 예, 카본 쪽에, 브락 쪽에 보시면 이렇게 다 오일이 다 많이 묻어 있습니다. 전체도 마찬가지고요. 지금 이 부분도 역시 오일이 굉장히 많이 묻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네, 세척 작업 완료했고요. 예, 전반적으로 사용감은 좀 많아 보입니다. 약간씩 마모도 있고 부식도 조금 보이네요. 네, 피니언기어도 역시 마모가 좀 많은 편입니다. 지금 베어링은요, 내부에 세 군데 지금 상태가 안 좋습니다. 이건 센터 베어링이요. 소리가 굉장히 많이 나죠. 그리고 하나는 요거는 이제 핸들 축 여기 들어가는 베어링인데 돌려보면 소리가 많이 납니다. 그리고 얘는 mechanical brake 요 안쪽에 들어가는 베어링인데 여기에 들어갑니다. mechanical brake 쪽인데 역시 돌려보면 소리가 가글가글해요. 그래서 베어링 3개 불량입니다. 이것도 교환하고 또 마무리하겠습니다. 네, 작업 완료됐습니다. 네, 예, 스풀 회전 전혀 소리 없고요. 기어가 맞물렸을 때는 약간의 회전 소리가 좀 납니다. 그거는 이제 제가 아까 설명드린 피니언기하고 드라이브 기어 마모하고 부식 때문에 마찰이 커져서 그렇고요. 사용에는 전혀 지장은 없을 거예요. 네, 네, 회전 아주 좋습니다. 내부 세척 작업하고요. 베어링 세 군데 교환됐습니다. 작업 완료되겠습니다.